나처럼 연약한 여자를 말이야. 어쩜 한 주도 안 빼먹고 군대를 끌고 올 수 있어 정말.
어머.
옳거니. 훈련이 너무너무 싫은 우리의 말숙. 어디서 들은 건 많아가지고 또 또 잔머리 굴린다.
야, 이것만 있으면 아무도 널 못 건드는 거지.
뭐 하는 건가?
짜잔! 내가 문신이 있어가지고 이게 훈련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할게요.
동작 그만.
네?
너와 같이 문신 있다고 군대 안 가는 건 아니다. 따라와.
네?
아니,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어쨌거나 오늘도 부대로 끌려온 말숙. 그런데 이 부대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 철조망 하나하나 검사하는 모습이 어디서 많이 본 풍경인데, 그러다 갑자기
현재 육추소 순찰 및 투입관 철책 철책 절단.
비소측 현재 위치 어딘가 이상.
현재 규모는 가로 삼십, 세로 삼십, 디귿자 형태 이상.
침투 흔적 발견했는가 이상.
지금 남쪽 방향, 남쪽 방향 양호송신.
긴장이 감도는 돌발 상황. 하지만 누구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다. 분대장의 지시에 따라 각자 위치로 흩어지는 부대원들. 순식간에 사주 경계 태세를 갖추는데,
지금 뭐 하고 계신 겁니까? 네.
지오피 순찰 도중 적 침투 흔적이 발견돼서 상황 조치 내리고 있습니다.
어, 말도 안 돼. 지금 저 놀리시는 거죠? 아니, 여기 뭐 지오피예요.
아닙니다. 여기는 지오피 투입된 부대로서 지금 대비 훈련을 취하고 있는 중입니다.
대한민국 최전방을 수호하는 지오피. 그 막중한 임무를 이들이 이어받게 되는 것이다.
지금 솔직히 좀 지오피에 춥다는 소리가 있어서 좀 몸에서 좀 한기가 느껴지고 <laughs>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지오피 올라가면 이제 좀 대한민국 육군 중에서 이 퍼센트만 올라간다고 하니까 자부심을 갖고 경계작전 잘 수행할 생각입니다.
네. 네.
정말 긴박하고 위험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기 전에 이제 마음과 심신을 단련하고 가서 완벽한 작전 수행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병장님이신데? 좀 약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본심이구만.
사랑하는 형님들아, 비록 앞에 철책이 있지만 열심히 살할 수 있단다!
라고 말년병장이 말했습니다. 그나저나 말숙, 문신 계속하고 다닐 거야?
된다고 했다가, 어? 또 지우라 그랬잖아. 오, 떼꾸정. 아, 아, 부대장님! 안녕하세요.
그때 무언가 발견한 말숙. 아니, 이게 무엇이여? 용 아니여.
잠시만요. 잠깐! 딱 걸렸어. 이거 봐라. 폐! 어? 이거. 어?
그런데 말숙의 침으로도 안 지워지는 초강력 문신. 설마?
진짜예요?
예, 맞습니다.
오! 문신 있으면 군대 못 온다 그랬는데?
때는 바야흐로 훈련병 시절.
군의관님, 저 군대에 꼭 남고 싶습니다.
병사들 간의 혐오감 유발할 수 있고 또 훈련 많이 하는데 그것 때문에 앞으로 피부질환 유발할 수 있는데.
군의관님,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꼭 제 국방 의무를 마칠 수 있게 꼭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됐던 것.
군대에 올 수 있습니다. 단 사 등급은 몸 전체에 퍼진 것으로 그런 경우는 보충역으로 빠지게 돼서 결과적으로 현역으로 못 오게 됩니다.
간절히 원했던 만큼 병영 생활이 너무나 즐거운 이재환 병장. 후임들은 문신을 알고 있을까?
예, 운동할 때도 벗고 다니고, 예, 훈련할 때도 한 번씩 이래 한 번씩 몸을 보여주는데, 근데 자기는 이래 부끄러워하는데 저희는 아무렇지도 않게.
저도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어떤 건가요? 이재환 병장이 훨씬 낫습니다.
하지만 사정을 모르는 신병들은 전입 올 때마다 깜짝 놀라기 일쑤였다고.
팔에 요만큼 요만큼 하는 정도가 그 정도라고 예상했는데 문신이 쫙 있는 거 보고 아, 이거 무섭다.
음. 네.
다가가서 절대 다가가서 말을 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문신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냥 사람 자체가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여자친구에게 편지를 쓸 때 더 정성 들여 쓴다는 이병장의 보물 일 호는 바로 일기. 그는 늘 일기장에 주문을 적는다.
근데 잠깐만요. 나는 최고다 화이팅. 나는 항상 최고다. 나는 항상 최고다. 이재환 항상 최고다. 지자랑 위주다.
아, 아닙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을 사랑할 수 있다고, 자기 눈에도 최고여야지 남이 최고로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문장을 항상 쓰는 겁니다.
말로만 최고인가 했더니 우와, 특급 전투요원의 최우수 분대장? 말 그대로 최고 인정.
커피 한 잔.
이재환 병장의 꿈은 사실 직업군인이 되는 것.
사람이 이렇게 내가 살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걸 제일 좋아해요.
소대장님은 그에게 상관이자 한편으론 인생의 멘토가 되어주신다.
강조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색안경 안 끼시고 저를 이렇게 바라보시는 관점들이 아, 내가 존재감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장교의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용사들이 통상 이렇게 의무복무라기보다는 수동적으로 움직이고 하는데 능동적으로 자기가 찾아갈 줄 알고 제가 볼 때는 육군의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간부 마인드를 가진 용사라고 판단됩니다.
편견을 깨고 당당히 꿈에 도전하는 멋진 사나이. 쉽지 않은 길이지만 두려움 따윈 없다. 최고가 되겠다는 그의 결심은 이미 최고 그 이상이기에. 체력짱, 카리스마짱, 인기짱. 그에게 덤빈 이상 승부는 뻔할 뻔짜. 당연히 이재환 병장의 패? 뭐야, 진 거야?
이런 거 많고 뭐 특.
아,
이게 지금 특급 개망신입니다 지금 이거.
이 후임한테는 져주는 게 이기는 겁니다.
네.
제가 진짜 특급 전투 용사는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가시죠.
그 말 믿어도 되는.
준비 시.
네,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이재환 선수 초반부터 너무 속력을 내는데요. 과연 아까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을지. 자, 결과는 아, 이재환 선수 승리예요.
우리가 이걸로 조금 못 믿겠고 아직은.
그러면 이번에는 팔굽혀펴기로 한번 예.
네. 팔굽혀펴기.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팔굽혀펴기 시작!
네, 이번에도 역시 혼자 튀는 이재환 선수. 이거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결과가 너무 예상되는데요. 과연 점수는요?
서른세 개 했습니다. 마흔두 개 했습니다. 서른여덟 개 했습니다. 스물아홉 개 했습니다.
서른아홉 개 했습니다.
몇 개?
쉰하나 했습니다.
신나군 챔피언십 우승자는
윈! 자, 박수 주세요.
지금 이 경기 결과가 놀랍지 않을 정도로 대대원들한테 진짜 거의 따라잡을 수 없는 체력으로 그렇게 숨이 자자하게 나했습니다.
나는 내가 정말 최고라고 믿는다. 하지만 이게 자만이 아니라 내가 이 최고라고 세상, 세상을 바라봐야 모든 사람이 최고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장을 쓰고 있다.
그 앞으로도 네가 이룬 꿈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룰 수 있도록.
재환아, 이제까지 잘해왔고 우리는 너를 믿는다.
이재명이 최고입니다! 이재명님 최고!
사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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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용! 승용! 화이팅!